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다른 이에게는 2달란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5달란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5달란트를 더 벌었다. 또 2달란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2달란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1달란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5달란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5달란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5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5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2달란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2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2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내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1달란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시어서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지 않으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달란트를 땅에 숨겨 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내 돈을 대금업자에게 맡겼어야지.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 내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을 들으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첫 번째는 나는 5달란트를 받았는가, 2달란트를 받았는가, 한 달란트를 받았는가, 그 생각이 드시겠죠? 그리고 조금 더 생각을 하신 분이라면 오늘 복음을 들으면서 왜 하나님은 처음부터 다 똑같이 5달란트를 주지 왜 <laughs> 누구에게는 2달란트를 누구에 1달란트를 주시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몇 달란트를 받은 사람인가? 저 자매는 5달란트를 받은 것 같은데 나는 왜 하나님께서 한 달란트밖에 안 줬지? 이런 생각들. 좋습니다. 그 달란트에 대한 묵상은 우리 신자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복음에 대한 잠깐 제 묵상을 말씀드리자면, 하느님이 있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주시는 분입니다. 누구하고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해지기 가장 빠른 방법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그 모습대로 사는 거고 나는 내 모습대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하면서 오늘 달란트의 묵상을 한번 해보시면 묵상이 잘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다른 묵상을 한번 우리 신자분들하고 나누고자 하는데, 제가 학교에 있었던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학교 교목 신부로 오래 있었잖아요. 오래 있는 동안에 교목실은 학생들이 공부하는 본관과 따로 떨어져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다른 건물에 있었습니다. 항상 아이들로 북적북적했죠. 왜냐하면 제가 있는 건물 요쪽은 여고고 요쪽은 남고였습니다. 그래서 제 있는 쪽으로 오면 조금이라도 남학생들을 볼 수 있고 조금이라도 여학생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그 장소가 만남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이유로 아이들이 많이 옵니다. 친구하고 싸워서 오는 친구, 또 선생님한테 야단 맞아서 오는 친구, 그냥 단순히 수업이 하기 싫어서 오는 친구, 신부님하고 면담 좀 하고 싶은데요 하면 선생님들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왜 안 물으면 수업을 너무 하기 싫대요. 잘 왔다. 점심시간 때 아이들이 제일 많이 오죠. 오는 이유는 뭘까요? 안드레아, 맛있었어? 급식 학교에서? 맛있었어? 저런 특별한 친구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급식이 그렇게 맛이 없대요. 나는 급식 엄청 맛있던데. 그래서 급식 먹고 싶어. 나는 항상 가고 싶은데 아이들과 짜장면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여고생들이다 보니까 발랄한 친구들도 많죠. 많은데 이제 급식을 먹기 싫어서 저보고 짜장면 사달라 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참사모 모여서 바깥에, 우리 또 배달의 민족 아닙니까? 그래서 배달시켜서 이렇게 시켜 먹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 예전에 우리 신자분들 많이 하셨던 것처럼 집에서 넌 이거 가져와, 넌 이거 가져와, 이거 가져와 해서 대접이 해서 비빔밥을 만들어서 막 같이 먹기도 하고, 급식실에서 그거 못하니까.
와서 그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고, 또 고3들은 이제 저하고 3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대담해져 가지고 집에서 이제 번호도 가져오고 뭐 이렇게 해서 즉석 떡볶이도 만들어 먹고 저도 같이 먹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즐겁게 생활을 했는데 항상 좋진 않았죠. 뭐냐 하면 어떤 친구들은 저하고 맛있게 먹고 할 때도 있고, 제가 없이 그냥 자기들끼리도 먹고 할 때도 있으면 제가 다른 데 갈 때도 있으니까. 근데 갔다 보면 교목실 엉망진창으로 해놓는 경우가 있어요. 안 치우고 그냥 자기 먹을 것만 먹고 그렇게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한 번, 두 번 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다음에 오면 불러서 지난번에 너 안 치우고 가서 내가 다 치웠다고 한 번씩 이렇게 지적하는 경우가 있죠. 말이 지적이지 야단을 치는 거죠. 이놈들 하면서 야단을 치는 거죠. 그러고 나면 이제 저는 대수롭지 않게 했는데 그러고 나면 두 가지 또 친구들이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고 난 뒤에도 꿋꿋하게 다음에 와서 신부님 뭐 사줘요 하는 친구, 아니면 신부님 우리 급식 먹기 싫은데 이거 좀 시켜 먹을게요 하고 하는 친구도 있는 반면에 제가 그렇게 한번 하고 나면 다시는 안 오는 친구도 있어요. 야단 맞았는 게 속상해서 그렇겠죠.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친구가 더 예뻐 보이겠습니까? 그 한번 지적 당하더라도 다시 와서 신부님 짜장면 사줘요, 아니면 신부님 배달시켜 먹을게요, 아니면 뭐 비빔밥 만들어 먹을게요, 뭐 이런 친구들이 더 예뻐 보이겠죠. 그런 친구들하고는 더 가깝게 지낼 수 있는 뭔가가 끈끈한 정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 친구들에게는 제가 무서운 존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왔겠죠. 오늘 복음에서 달란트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인데 예수님은 오늘 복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분명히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다른 달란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해낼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그걸 준 거겠죠. 사람들이 다 똑같지 않으니까. 앞선 두 종은 자신에게 맡겨진 그 달란트를 활용해서 그만큼의 달란트를 더 벌어서 주인에게 바칩니다. 하지만 마지막 종은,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그 달란트를 묵혀 두었다고 오늘 복음은 전합니다. 그러면 이 세 종이 다른 행동을 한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 묵상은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습니다. 왜 앞선 두 종은 그렇게 해서 더 벌어서 줬고 한 종은 왜 묵혀두었을까? 그건 바로 그 원동력은 주인에 대한 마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인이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 세 종의 행동에 대한 차이를 만든 것 같습니다. 주인은 나를 끝까지 믿고 사랑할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앞선 두 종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 5달란트를 활용해서 5달란트를 다 잃어도 그 주인은 나를 탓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겠죠. 근데 마지막 그 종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렇게 전합니다. 저는 주인님이 모진 분이셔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않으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한 달란트 잃었을 때 주인이 나에게 가할 그 질타와 벌이 무서웠던 것이죠. 그래서 그 한 달란트를 묻어두었다고 합니다. 그대로 가져있다가 그대로 줬다는 거예요. 주인 앞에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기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주인은 나에게 무서운 사람, 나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는 사람, 그리고 그 잘못 때문에 나를 벌하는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벌하는 하느님을 믿으려고 여기 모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면, 무엇을 하고 나면 하나님 나를 벌할 거야. 다시 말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는 나중에 지옥에 갈 거야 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것처럼 경외의 대상입니다. 벌하는 하느님을 믿는 순간, 그 분을 떠올리는 순간 우리의 신앙생활은 모두 의무로 변하게 됩니다. 내가 이걸 하지 않으면 내가 이런 벌을 받을 거야. 아니면 나중에 지옥에 갈 거야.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하게 되는 신앙생활이 된다는 겁니다. 그건 신앙생활 아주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벌하시는 하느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복음의 묵상의 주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어떤 보상을 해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하느님을 과연 신뢰하고 있는가? 나는 앞선 두 종의 모습으로 살고 있느냐? 아니면 그 한 달란트를 묻어두었던 그 마지막 종의 모습으로 살고 있느냐에 대한 묵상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하느님을 무서운 분이라서 아니면 의무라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에 대한 보답의 행위로 사는 것입니다.
의무가 아니라 이때까지 내려주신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 바로 우리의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의무에 대한 책임이나 부담감보다는 기쁨이 더 많겠죠. 제가 그래서 신앙생활은 기뻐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한번 묵상해 볼까요? 내가 지금 믿는 하느님은 나를 벌하시는 하느님이십니까? 아니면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이십니까?